예레미야 애가 4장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1148페이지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4장 말씀입니다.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정금이 변하였으며 성소의 돌이 각 거리 머리에 쏟아졌는고. 시온의 아들들이 보배로와 정금에 비할러니 어찌 그리 토기장이에 만든 질 항아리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들개는 오히려 젖을 내어 새끼를 먹이나 처녀 내 백성은 잔인하여 광야의 타조 같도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었으며 어린아이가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진수를 먹던 자가 거리에 외로우며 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길리운 자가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않고 경각간에 무너지더니 이제 처녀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중하도다. 전에는 존귀한 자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보다 붉어 그 윤택함이 마광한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 가죽이 뼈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니 거리에서 알 사람이 없도다. 칼에 죽은 자가 주려 죽은 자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이들이 찔림같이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처녀의 백성에 멸망할 때에 자비한 부녀가 손으로 자기 자녀를 삶아 식물을 삼았도다. 여호와께서 불을 발하시며 맹렬한 노를 쏟으시며 시온에 불을 피우사 그 지대를 사르셨도다. 대적과 원수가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갈 줄을 세상 열왕과 천하 모든 백성이 믿지 못하였었도다. 그 선지자들의 죄와 제사장들의 죄악을 인함이니 저희가 성읍 중에서 의인의 피를 흘렸도다. 저희가 거리에서 소경같이 방황하며 그 옷이 피에 더러웠으므로 사람이 만질 수 없도다. 사람이 저희에게 외쳐 이르기를 부정하다, 가라, 가라, 만지지 말라 하였으며 저희가 도망하여 방황할 때 이방인이 이르기를 저희가 다시는 여기 거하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노하여 흩으시고 다시 권고치 아니하시리니 저희가 제사장들을 높이지 아니하였으며 장로들을 대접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 눈이 상하며 우리를 구원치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저희가 우리 자취를 엿보니 우리가 거기에 행할 수 없으며 우리의 끝이 가깝고 우리 날이 다하였고 우리의 마지막이 이르렀도다. 우리를 쫓는 자가 공중의 독수리보다 빠르며 산꼭대기에서도 쫓고 광야에도 매복하였도다. 우리의 콧김 곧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가 저희 함정에 빠졌으며 우리가 저를 가리키며 전에 이르기를 우리가 저의 그늘 아래서 열국 중에 살겠다 하던 자로다.
우스 땅에 거하는 처녀 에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려무나 잔이 네게도 이를지니 네가 취하여 벌거벗으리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처녀 시온아, 네 죄악의 형벌이 다하였으니 주께서 다시는 너로 사로잡혀가지 않게 하시리로다. 처녀 에돔아, 주께서 네 죄악을 벌하시며 네 허물을 드러내시리로다. 아멘. 아멘. 저희 효와 행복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6월 19일 예레미야 애가 4장 말씀, 우리의 죄 때문에. 저희 4장 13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선지자들의 죄와 제사장들의 죄악을 인함이니 저희가 성읍 중에서 의인의 피를 흘렸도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효와 행복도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지도자가 흔들리면 그 공동체는 삽시간에 힘없이 무너져 내린다. 그러므로 공동체의 지도자는 책임감을 느끼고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 자신부터 생명의 길을 걷고 있는지 언제나 점검해야 한다. 본장을 보면 택한 백성이라 뽐내며 붉고 화려한 옷을 입고 거리를 누비던 백성이 이제는 더럽고 냄새나는 거름더미를 안고 누추하게 살고 있다. 윤택하고 청옥 같던 얼굴빛은 간데없고 굶주림으로 숯보다 더 검고 메말라버린 얼굴은 가죽만 남았다. 굶주림이 얼마나 심했던지 어머니가 주린 배를 채우기 위해 자기 자녀를 삶아 식물로 삼을 정도이다. 이스라엘에 이토록 극심한 가난이 임한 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죄악에 대해 분노를 발하셨기 때문이다. 이스라엘의 부요가 되셨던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이처럼 가난으로 고통스럽게 하시는 것은 다름이 아닌 지도자들의 죄악 때문이다. 하나님과 대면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스라엘의 생명의 길로, 하나님과의 화목의 길로 이끌어야 할 막중한 책임을 맡았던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의 손에 피가 가득하다. 사람들은 나라에 어려움이 오면 정치가나 경제가의 탓으로 돌린다. 물론 그들의 잘못도 있지만 더 근본적인 것은 세상의 영적 지도자인 성도들의 죄악 때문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복의 근원으로 세우셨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우리의 위치를 잊고 나만 잘 먹고 잘 살겠다는 욕심으로 마음을 채우고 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내가 모은 돈, 내가 쌓은 지식으로 도움으로 삼고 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돌아서야 한다. 우리의 죄악을 철저히 자복하고 다시금 하나님만을 우리의 도움으로 삼아야 한다. 아멘, 아멘. 예, 저희 우리의 죄 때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독수리 율동을 할 때마다 재미와 감동을 <laughs> 주시는 성도님이 계신데 또 율동을 또 이렇게 개발하셔가지고 날아오르시는 또 이렇게 <laughs> 그래서 앞에서 보고 빵 터졌습니다. 예, 날아오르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저희 오늘 말씀은 정말 영적인 리더십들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저희 성도님들 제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교구와 기관에서 중요한 리더십이신 성도님들이 많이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예레미야 애가에서는 일관성 있게 영적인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못하고 그 성도들이, 그 예루살렘 주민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회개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책망하고 있고 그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저희 리더들, 꼭 목회자는 아니라고 할지라도 강대상에서 말씀을 전하시거나 그러시진 않을지라도 또 교구와 기관에서 또 평신도로서 영적인 리더십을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또 전해야 합니다. 디모데 후서, 이제 목회 서신이라고 하죠. 사도 바울이 자신의 영적인 아들이자 자신의 후임 목회자인 자신의 뒤를 이어서 그 목회자가 되는 그 디모데에게 아주 사랑 어린 조언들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서 그 16절 말씀을 제가 잠깐 읽어드리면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대는 진리의 말씀을 올바르게 가르치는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사람이 되기를 힘쓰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가르치지 못하면은 부끄러워할 수 있는 일꾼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특별히 이제 힘쓰라고 하는 얘기가 흠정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나누어 네 자신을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나타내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읽고 깊이 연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전에 그 노인대학교 섬겼던 적이 있습니다. 교회 내에 이제 어르신들을 모시고 또 이제 찬양도 하고 또 이제 제가 이제 보조로서 여러 이제 건강 관리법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노년에 또 행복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또 이제 강의하고 그런 모임을 제가 섬겼던 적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어떤 권사님께서 간증하시는 모습을 제가 전에도 사실은 몇 번 말씀드렸었는데 참 이렇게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분께서 남편분과 일찍 사별하시고 홀로 자녀들을 키우신 거예요. 힘들게 힘들게 키우신 건데, 근데 참 밝으시고 또 그 간증이 참 힘있고 은혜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나중에 이제 성경 필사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시면서 자신이 성경 필사에 썼던 책들을 가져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성경을 8독인가 7독을 한 게 아니라 8번 필사를 하신 겁니다. 옮겨 적으신 거예요. 그래서 두께가 이만한 노트들을 이렇게 갖고 오셨었어요. 그래갖고 은혜롭게 이제 말씀을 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꼭 이제 부모님의 신앙이 자녀들의 어떤 세상적인 형통으로 이어지진 않지만 그 권사님의 자녀가 그 노인대학교에서 강의하셨던 그 한의사 선생님이었다는 걸 제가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그 여러 이제 의사 선생님들을 모시고 이제 또 성도님들 중에서 이제 의사 선생님들을 모시고 또 우리 어르신 성도님들한테 건강관리법이라든가 노년의 행복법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하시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이제 가장 인상 깊게 들었던 강의를 하셨던 그 한의사께서 우리 권사님의 아드님이라는 걸 듣게 됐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깊이 읽고 또 이제 그 말씀을 연구하시는 분들, 그 말씀을 마음에 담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것들을 많이 봅니다. 어떤 세상적인 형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무게가 있고 영적인 권위가 있고 또 간증을 할 때도 다른 것들을 제가 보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정말 공경하고 그 말씀을 무겁게 받아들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디모데전서 5장 17절에서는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신약 성경에서 장로라고 하면은 지금의 장로님들이랑은 다른 개념이죠. 그 성경에서의 장로님들은 목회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오히려 이제 목사님들에 가까운 직분인데요. 디모데전서 5장 17절에서 새번역 성경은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두 배로 존경을 받아야 합니다. 특히 말씀을 전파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에 수고하는 장로님들은 더욱 그러하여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정확하게 공부하고 가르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이야기하면서 일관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정말 죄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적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누군가를 막 죽이기 위해서 그 영혼들을 힘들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무겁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죄는 죄라고 정확하게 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그 훌륭한 리더는, 우리 이제 평신도 사역자분들, 훌륭한 리더는 하나님의 손에 이제 철저히 붙들려야 하는 것이죠. 저희가 이제 성경에서 보면은 가장 그 훌륭한 구약 성경에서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가장 훌륭한 선지자가 누구인지 아시죠? 누구이죠? 모세죠. 모세입니다. 그 신명기에 보면은 34장 이제 신명기를 마무리하면서 그 후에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서 보내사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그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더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모세의 삶을 저희가 잘 알지 않습니까?
모세가 이제 120세에 죽게 되는데 40세까지는 왕자로 살고 80세까지는 목동으로 삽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40년, 인생의 후반부 40년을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광야에서 백성들을 인도하게 되죠. 근데 모세가 왕자로서 살다가 자신의 양도 아니라 장인 어른의 그 양을 치는 그런 이제 목동으로 40년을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얼마나 그게 힘들었었을까요? 그 모세가 인생의 그 굴곡진, 그 아픔이 얼마나 심했었을지 저희들이 상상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짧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이제 방송을 보다가 인터넷에서 되게 재밌는 것들을 봤습니다. 인도의 학구열이 엄청나게 높다라고 합니다. 세계 최고의 최첨단 기업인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그 회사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그 CEO들이 인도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세운 회사이긴 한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쓰시는 핸드폰, 모든 핸드폰 애플을 쓰시지 않는 이상, 애플 핸드폰을 쓰지 않는 이상 모든 핸드폰들은 안드로이드 운영 체계를 갖고 있는데 다 이제 구글 회사에서 만든 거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물론 이제 어르신 성도님들은 컴퓨터를 많이 쓰시진 않겠지만 모든 컴퓨터가 애플 제품이 아닌 이상 다 이제 윈도우 운영 체계를 쓰지 않습니까? 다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에서 만든 겁니다. 모든 컴퓨터들이. 근데 이런 회사의 사장이 인도 사람이에요. 인도 사람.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14억 2862만 명이나 되는 인도 사람들입니다. 그 미국의 그 첨단 기업들의 CEO 중 많은 숫자가 인도 사람들이고요. 그 많은 직원들이 인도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그 인도 사람들이 어떻게든 그 미국에 있는 그 최첨단 기업들의 취직을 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인도에서 아무리 좋은 대기업에 들어가 봐도 월급이 보통 250만 원이래요. 근데 미국에 있는 그 최첨단 기업에 들어가면은 CEO가 아니더라도 사장이 아니더라도 평균 월급이 초봉이 2억 6천만 원이랍니다. 2억 6천만 원. 그러니까 어떻게든 인도에 있는 그 청년들이 공부를 좀 한다는 청년들이 미국에 있는 그 최첨단 기업에 들어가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거예요. 사장이 아닌데도 CEO가 아닌데도 보통 이 정도 돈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근데 인도에는 고등학교만 14만 개가 있고요. 매년 1,000만 명 되는 학생들이, 1,000만 명 이상 되는 학생들이 수능 시험을 봅니다. 여기서 단 10,000명 정도만 인도의 명문 공과대학에 들어가서 공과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미국의 최첨단 기업에 취직할 수 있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공대에 합격하더라도 매년 10%에서 30%는 낙제한다라고 해요. 낙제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인도의 그 학구열은 우리나라랑 비할 바가 아닙니다. 예, 우리나라의 뭐 강남의 대치동이 유명하다, 학원들이 많다라고 하지만 인도 같은 경우에는 코타라고 하는 도시에 그 수험생들이 모여서 그렇게 공부를 한대요. 예. 근데 이 코타라고 하는 도시가 별명이 있습니다. 깨달음의 도시입니다. 깨달음의 도시. 왜 깨달음의 도시냐면은 인도의 고등학교가 14만 개고 수능 응시생이 1,000만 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다 전교 1등하는 학생들이 막 다 모인다라고 할지라도 그 중에서 10,000명만 인도의 그 명문 공대에 가기 때문에 자기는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평생 1등만 해온 친구들이 자신의 한계에 대해서 절감하게 되고 깨달음이 얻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코타라고 하는 도시가 별명이 또 이제 깨달음의 도시뿐만 아니라 자살의 도시입니다. 수능이 끝나면은 한 주에만 23명 정도 학생들이 막 평균 막 20명 그 정도 되는 학생들이 자살한다라고 합니다. 예. 근데 인도에서 물론 이제 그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연봉이 워낙 세기 때문에 이제 그곳에 취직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하는 것도 있지만 인도는 지금도 신분제 사회입니다. 신분제 사회예요. 그죠? 카스트 제도가 지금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노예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가족의 온 기대를 받고, 예, 야, 네가 우리 집안의 희망이다. 공부를 좀 하는 학생들은 네가 우리 집안의 희망이다. 네가 우리 집안의 이 저주의 굴레에서 네가 희망이다 하면서 한 달에 뭐 몇 천만 원 되는 그 학비를, 자, 정확한 액수는 학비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 학비를 가족들이 먹을 거 못 먹고 입을 거 못 입고 정말 허리띠를 졸라매면서 자녀 교육에 투자해가지고, 예, 그렇게 코타라고 하는 도시에 보낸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모세의 삶을 보면은, 모세가 느꼈었던 그 절망감에 대해서 약간이나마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집트는 세계 최강대국입니다. 지금처럼 뭐 아프리카 북쪽에 있는 어떤 중동의 시시한 나라가 아니라 세계 최강대국입니다. 그런데 왕자로서 누리던 삶을 한순간에 살인자가 돼가지고 다 잃게 된 거죠. 이집트에서 갖고 있었던 재산, 친구, 가족까지 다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이집트에서 결혼해가지고 자녀들이 있었을 가능성도 없지 않죠. 나이가 이제 40이 되어서 섰으니까요. 근데 자기 양도 아니라 이제는 장인어른의 양을 치는 목동으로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때 이제 모세한테 이제 하나님께서 나타나시죠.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40세까지 금수저, 아니 다이아몬드 수저로 살았었던 모세가 이제는 이집트에서 당연하다 생각하며 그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아련한 추억으로 기억조차 희미해질 무렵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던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철저히 포기한 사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철저하게 절망했었던 모세를 사용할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제가 모세였었으면은 정말로 하나님 원망 많이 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제가 이집트의 왕자고 남자가 나이 40이면은 사회에서 가장 영향력 있고 그 직장 내에서도 가장 힘차게 뭔가를 할 수 있는 나이 아닙니까, 사실은? 그죠? 물론 그 당시에는 뭐 평균 연령이 지금이랑 다르게 모세가 뭐 120개 세까지 살았다라고 할지라도 40세란 나이가 얼마나 남자로서 힘있고 뭔가를 막 해보려고 하는 나이 아닙니까? 하나님, 그때는 저를 부르시지 않고 저를 도와주시지 않다가 왜 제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80세가 된 이 노인을 부르십니까? 라고 저 같았었으면 원망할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리더는 철저하게 자기를 포기하고 자기 자신에게 절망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가 되어서야 하나님께서 모세를 사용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나눴던 첫 대화를 보면은 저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고하되 내가 누구간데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다른 말씀 안 하시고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저희 자신에게 포기할 때, 저희 자신에게 철저하게 절망할 때, 내가 지금까지 과거에 누렸었던 성공, 내가 과거에 누렸었던 그 은혜, 과거에 내가 누렸었던 그 나의 경력의 자랑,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무너지고 철저하게 포기된 사람을 하나님께서 리더로 사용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깨어졌을 때, 그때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것처럼, 그때에서야 이제 하나님께서 훌륭한 리더로 사용하실 수 있으셨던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시고 또한 겸손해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정말로 이제 보잘것없고 하잘것없는 그런 목회자이지만 제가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서려고 하지 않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저를 치시는 것들을 봅니다. 저를 때리시는 것들을 봅니다. 제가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상당히 건강했습니다. 제가 <laughs> 건강관리에 상당히 신경을 씁니다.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고 뭐 겨울에 감기 한 번 안 걸려요. 겨울에도 감기 한 번 안 걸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종 이제 기침을 하고 이제 그럴 때가 있는데, 그때는 이제 집에 모르고 이제 난방을 안 켜고 자거나 <laughs> 그리고 난방이 꺼져가지고 냉방에서 잤을 때 제가 이제 기침을 좀 하고 그러는데, 제가 상당히 건강한 체질이고 아픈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제 딱 한 번 코로나 기간 동안에 엄청나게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심하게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휴가 때, 제가 이제 작년 휴가 때 엄청 아팠거든요. 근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었냐면은 제가 이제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자 하는 그곳에 와가지고 차라리 코로나에 걸리고 몸이 아프더라도 그곳에 와서 아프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하면서 막 제가 이렇게 설교를 했던 적이 있어요. 예, 제가 딱 그 얘기했다가 휴가 때 제가 이제 그 교회, 어떤 교회가 부흥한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봤거든요. 대면 예배가 허용됐었을 때입니다. 가가지고 예배 드리고 왔다가 몸이 엄청 아파가지고 <laughs> 마치 건강이 내 것인 것처럼, 그리고 건강을 내가 잘 관리해가지고 이렇게 건강한 것처럼 그렇게 막 자신감 있게 얘기했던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강대상에서 목회자가 전하는 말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참 이렇게 전하는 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치시는 걸 봐요. 제가 설교 말씀도 어떤 죄에 대해서 회개해야 된다, 그리고 어떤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막 멀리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 주의 삶이 너는 그렇게 살고 있냐라고 하는 하나님의 감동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부담감, 하나님의 압박 가운데 하나님께서 살게 하세요. 정말로 살게 하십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또 어떤 죄에 대해서 회개 안 하고 찬양 인도를 하거나 강대상에 서게 될 때, 그때 약간 이제 재밌게 얘기를 하면은 제가 그때 전도사 때, 아주 오래전에 전도사 때 회개 안 하고 이제 강대상에서 이제 설교 찬양 인도를 하려고 이제 설교가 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 설사가 되게 심하게 나가지고, 설사가 심하게 나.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상상하시도록. 그래갖고 제가 하나님 앞에 항상 강대상에 설 때는 찬양을 인도하든 말씀을 전하든 내 얘기 안 하려고 하고 제 얘기 안 하려고 하고, 그리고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laughs> 강대상에 서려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일관적으로 항상 정했던 것은 하나님의 리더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전해야 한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정확하게 성도들에게 지적해야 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와 공동체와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리더는 철저하게 저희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포기하고 절망했을 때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저희들이 전하는 산상수훈 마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저희의 것임이라고 또 누가복음 6장 20절에서도 그대로 말씀하십니다. 저희가 저희 자신에 대해서 포기할 때, 그 심령이 가난해지고 겸손해질 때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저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오히려 모욕당하고 고통당하고 핍박당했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예레미야의 선지자의 메시지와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람은 가감없이 더하거나 빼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전해야 함을 저희들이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스스로 포기하고 절망된 자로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사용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희 주기도문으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